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KBL 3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L 총 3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3승 27패의 한국가스공사 대 24승 17패의 울산모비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안양 KGC 인삼공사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SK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8연패 흐름 속의 시즌 13승 27패 성적. 안양 KGC 인삼공사 상대로는 데본 스캇, 이대성, 이대헌이 분전했고 전반전에 좋은 흐름을 만들어냈지만 4쿼터에 역전을 당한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울산 모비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안양 KGC 인삼공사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전주 KCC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시즌 24승 17패 성적. 안양 KGC 인삼공사 상대로는 게이지 프림, 이우석이 분전했지만 서명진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후반전에 야투 난조 현상이 나타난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상대전 4연승을 기록 중인 게이지 프림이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 우위를 점령할 것이며 8연패 늪에 빠진 한국가스공사의 무거운 팀 리듬도 신경 쓰이는 타이밍이다. 울산 모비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두 팀 모두 수비에서 승리의 해법을 찾으려고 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울산 모비스, 승, 핸디캡, 한국가스공사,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12승 28패의 서울삼성 대 24승 17패의 서울SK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서울 삼성은 직전 경기 홈에서 원주DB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창원 LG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2승 28패 성적. 원주DB 상대로는 이원석의 결장은 이어졌지만 다랄 윌리스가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앤서니 모스와 함께 외국인 선수 매치업에서 완승을 기록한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서울 SK는 직전 경기 홈에서 수원 KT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창원 LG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4승 1패 흐름 속의 시즌 25승 16패 성적. 수원 KT 상대로는 최준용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허일영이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 양홍석을 봉쇄했고 오재현이 상대의 새 디펜스를 무력화시킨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자밀 워니를 상대로 앤서니 모스, 다랄 윌리스가 몸싸움에서 밀리며 자밀 워니의 골밑 폭격을 당할 위험성이 높다고 생각되는 경기다. 서울 SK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서울 SK가 핸디캡 승부에서도 칼자루를 쥐고 있다고 생각되며 서울 삼성이 의도적으로 경기 템포를 늦출 가능성이 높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서울 SK, 승, 핸디캡, 서울 SK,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15승 10패의 삼성생명 대 21승 4패의 우리은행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삼성생명은 직전 경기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BNK썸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4연승 흐름 속의 시즌 15승 10패 성적. 신한은행 상대로는 배혜윤과 이해란의 공존에 대한 숙제를 풀어냈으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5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우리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BNK썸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 흐름 속의 시즌 21승 4패 성적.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하게 된 BNK썸 상대로는 박지현이 3경기 연속 20득점 이상을 기록하는 가운데 탄탄한 수비와 빠른 스피드를 살려 상대를 압도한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우리은행이다. 주축 선수들의 출전 시간을 줄이는 경기 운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실전 배팅은 패스한다. 지난 여름 박신자 컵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MVP를 차지한 이해란이 2021 시즌 드래프트 1순위 출신의 위력을 발휘하며 배혜윤과 공존에 대한 물음표도 느낌표로 바꾸고 있다. 이해란의 성장으로 프런트코트 전력이 업그레이드된 상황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우리은행, 승, 핸디캡, 삼성생명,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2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3승 15패의 OK금융그룹 대 13승 15패의 한국전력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OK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우리카드 상대로 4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도전은 물거품 되었으며 시즌 13승 15패 성적. 삼성화재 상대로는 레오의 공격 성공률이 떨어졌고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아웃사이드 히터들이 서브에서 범실이 많았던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KB손해보험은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KB손해보험은 상대로 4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승리를 추가했으며 시즌 13승 15패 성적. 우리카드 상대로는 4라운드 MVP를 수상한 타이스의 날개 공격이 터졌으며 리시브 효율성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한 것이 역전승의 원동력이 되어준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우리카드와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했지만 한국전력은 4세트 이후부터는 서재덕이 점프도 잘 안되는 모습을 보였고 주축 선수들의 체력적인 문제점이 나타났다. OK저축은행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순위 싸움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분수령에 걸려있는 경기다. 물고 물리는 접전이 나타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OK금융그룹, 승, 핸디캡, OK금융그룹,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11승 17패의 기업은행 대 13승 15패의 GS칼텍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IBK기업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KGC 인삼공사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2승 16패 성적. 흥국생명 상대로는 표승주의 부활이 나왔고 김수지가 블로킹 3득점, 유효 블로킹 11개를 기록하며 중앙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경기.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GS칼텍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KGC 인삼공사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도로공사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13승 15패 성적. KGC 인삼공사 상대로는 모마와 권민지, 강소휘가 분전했지만 낮은 중앙에서의 높이가 문제가 되었던 경기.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범실 관리의 차이가 승패의 명암을 결정하는 경기가 될 것이다. 또한 활력 대결에서 GS칼텍스가 우위에 있는 전력이다. GS칼텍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GS칼텍스는 유서연의 경기력 기복으로 권민지가 투입되고 있다. 공격력은 좋지만 유서연보다 서브 리시브에 약점이 있는 권민지를 집중 공략하는 IBK기업은행의 목적타 서브가 어느 정도는 효과를 볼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GS칼텍스, 승, 핸디캡, GS칼텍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